지금까지 남자 패션 유튜버 중 슬리브리스 컨텐츠를 다룬 사람들은 포수님, 쌍마이웨이님, 느린양반님, 김검원님, 라울라우님이 있는데 사실 이분들 모두 모델 스펙을 가지고 있어 이분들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지만 이분들이 추천하는 sleeveless를 제 체형에 그리고 현대인에 그리고 표준 체형보다 조금 있으신 분들에게는 구매해서 착용하기 어렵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표준 체형보다 조금 더 많이 나가거나 아니면 제 체형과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sleeveless를 한 5가지 정도를 추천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영상 메시지는 sleeveless가 사실 좀 마르신 분들에게만 좀 잘 어울리고 입어야 된다는 그런 한정되는 그런 이제 마인드가 있잖아요. 사실 저도 지금 살이 좀 많이 찐 상태라서 sleeveless가 엄청 잘 어울린다 그런 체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처럼 좀 체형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sleeveless를 입을 수 있다, 좀 멋있게 입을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습니다. 일단 sleeveless의 장점이라고 하면 여름에 단품으로 입었을 때 소매가 없고 웬만하면 sleeveless는 넥라인이 좀 파여있기 때문에 반팔티보다는 확실히 스타일리시하고 좀 섹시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다가오는 가을에 이너로 착용했을 때는 전반적인 sleeveless가 얇기가 좀 얇기 때문에 어떤 아우터를 걸치든 아우터와 이너가 핏감에 있어서 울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넥라인이 좀 파져있기 때문에 섹시한 느낌을 추가적으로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어쨌든 오늘 sleeveless를 5가지 종류를 추천하면서 이너용도 있을 거고 여름에 단품으로 활용하기 좋은 sleeveless도 있을 거예요. 또한 웬만하면 sleeveless를 추천하면서 여름 코디 그리고 다가오는 가을에 할 수 있는 가을 코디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어느 정도 살집이 있으신 분들이 sleeveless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영상 분명히 도움될 겁니다. 와, 씨, 근데 더워서 촬영 못하겠다. 씨, 안으로 들어가 보자. 씨. 자, 더워서 바로 실내에 들어갔고 바로 첫 번째 아이템을 소개해드리자면 제가 지금 이너로 입고 있는 H&M의 sleeveless입니다. 모델명은 슬림핏 ribbed sleeveless고 역시나 대기업 SPA 브랜드답게 가격이 9,900원입니다. 슬림핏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실측만 봐도 가슴품이 좀 널널하죠. 그래서 저같이 살집이 좀 있는 분들도 약간 슬림핏이라고 좀 두려워하지 말고 H&M 매장 가서 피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실제로 매장 가서 라지부터 2X 라지까지 모두 다 피팅해 봤는데 2X 라지는 너무 크고 사실 지금 제 체형에서는 X라지가 적정인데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굳은 마음으로 라지 사이즈로 한 사이즈 다운해서 구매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세로 패턴으로 골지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패턴이 없는 sleeveless보다는 보다 소년미가 나고 조금은 섹시한 느낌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팅을 해서 착용했을 때 느낌은 어깨 라인도 진짜 적당히 되었고 가슴의 넥라인 그리고 암홀도 진짜 적당함, 이 적당함에 포커스를 맞춰서 정말 기본에 충실한 sleeveless의 이런 핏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기본에 초점을 맞췄다고 말했지만 아예 sleeveless에 대한 인식이 완전 집에서 입는 그런 용도로 인식이 되어 있으면 이런 핏도 좀 부담스러울 거라 생각하는데 제 개인적인 기준은 이게 정말 스탠다드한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옷의 두께감은 스탠다드해서 사실 입었을 때 그곳이 좀 인공지능 미사일을 좀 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니플 패치를 붙이면 그만이니까 이 얘기는 넘어가고, 전체적인 핏이 저한테는 조금 슬림해서 약간 숨 못 쉬고 있는 느낌이 좀 있죠. 제가 화이트 sleeveless를 좀 단품으로 매치해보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사실 단품으로 시도하기에는 저도 아직 조금은 빡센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또한 이런 화이트 슬리브리스가 반바지랑 매치했을 때 뭔가 조금 벌거벗은 느낌이어서 확실히 긴 바지랑 매치하는 게 조금 더 저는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로 코디를 보여드리자면 깔끔한 컬러의 데님, 더비 슈즈, 그리고 셔츠 이너로 깔아주면 확실히 넥라인이 파져있는 느낌과 이 나시의 골치 짜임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깔끔한 룩임에도 어딘가 모르게 섹시한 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한 스텝 더 섹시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바지는 그대로 두고 신발을 첼시 부츠로 바꿔주고 셔츠를 벗어주고 레더 자켓이 온다면 슬리브리스 특유의 섹시함과 레더에서 나오는 섹시하고 무거운 느낌이 만나서 이 룩 또한 정말 괜찮은 화이트 이너 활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서 한 스텝 더 슬리브리스를 단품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방금 입었던 레더 자켓에서 슬리브리스를 빼입하지 말고 넣입하고 벨트를 차주는 게 화이트 슬리브리스가 주는 약간의 그런 난닝구스러운 느낌을 조금 더 깔끔한 무드를 이렇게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화이트 슬리브리스를 단품으로 매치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상의는 넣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사실 뭐 슬리브리스 뿐만 아니라 화이트 블랙 컬러는 진짜 어디에나 잘 받쳐지는 그런 컬러인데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무난함과 또는 약간의 감성지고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헤이스트의 탱크탑 슬리브리스입니다. 현재 사이즈는 1, 2, 3 사이즈 중 1, 2 사이즈만 남았고 저는 무신사에서 쿠폰 먹여서 37,000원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 헤이스트라는 브랜드가 예전에 헬창TV로 유명하셨던 지금은 테이스터 션으로 패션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데 션님이 운영하는 브랜드입니다. 사실 이 브랜드는 아메리칸 캐주얼을 베이스로 기반을 둔 브랜드지만 전체적인 핏감, 디자인을 봤을 때는 운동하는 사람, 헬창, 몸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위한 핏과 디자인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슬리브리스도 적당히 가슴품이 넓어서 제 체형에 맞더라고요. 사실 제 체형이 잘 맞으려면 3 사이즈가 맞는데 3 사이즈가 품절돼서 2 사이즈를 구매했고, 이 제품도 보시면 골지 짜임으로 되어 있고 세로의 골지 짜임이 정말 간격이 좁아서 멀리서 보면 골지 짜임으로 되어 있는지도 모를 거예요. 두께감은 아까 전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만지면 진짜 한 1.5배 이상은 두꺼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중요한 부위에 비침도 없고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단품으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이 제품도 입었을 때 핏감은 어깨 적당하고 가슴 파임 정도, 그리고 암홀도 정말 적당합니다. 이 슬리브리스도 전체적인 핏감이 조금은 저스트한 느낌이 있죠. 사실 저도 슬리브리스 코디를 정말 많이 보고 저도 제가 가진 옷들과 정말 많이 매치를 해봤는데 진짜 마른 사람들은 진짜 어떻게 입어도 정말 멋있더라고요. 근데 저같이 살이 좀 있는 분들은 어떻게 입어도 멋있진 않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저스트한 핏감의 슬리브리스는 단품으로 매치하기에는 보는 사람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뒤에 나오는 제품들은 단품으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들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또 여기서 제가 또 어떻게 블랙 슬리브리스를 가지고 가을 코디를 할 건지 한번 코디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디의 중점은 블랙이 주는 그 약간의 시크한 느낌을 살리려고 코디를 해봤습니다. 먼저 신발에서 아우레가시 카미온 부츠에 빈티지 워싱과 디자인성이 가미된 ETC 다이아 데님을 입어주고, 단품으로 입어도 사실 조금은 봐줄만 하죠. 그래도 여기서 가을 시즌을 생각한다면 아까 나왔던 레더 자켓을 걸쳐줍니다. 표정이 좀 졌다고인 건 전날 기온이 30도가 넘어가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니 이해 바랍니다. 또 여기서 제 취향을 얹자면 선글라스를 써주면 조금은 스타일리시한 갱스터 같은 느낌? 어디서 뭔가 몰래 밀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완성해봤습니다. 다음 코디는 블랙 부츠에 올리브 컬러의 카고 팬츠, 네이비 컬러의 셔츠를 입어주는 코디로 이때 포인트는 셔츠 단추를 과감하게 풀어진 느낌으로 코디를 합니다. 전반적인 네이비, 올리브 컬러 매치가 실패 없고 아메카지에서 많이 보이는 컬러 조합이고 셔츠, 어깨 견장 디테일, 카고 포켓의 팬츠, 이렇게 밀리터리에서 많이 보이는 디자인과 컬러 조합이지만 셔츠의 소재감이라든지 팬츠가 주는 밀도감이 있는 원단 때문에 옛스러움의 디자인과 현대적이고 세련된 소재감이 만난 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는 가장 기본적인 화이트와 블랙을 이제 소개해봤고, 사실 이 두 개의 코디는 정말 무궁무진하니까 제 코디는 참고 정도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으로 이어가자면 토니웩의 garment dyeing sleeveless입니다. 진짜 이 슬리브리스 핏감이 진짜 예술입니다. 저는 엑스라지를 54,000원에 구매했고 토니웩의 남성스럽고 섹시한 무드를 진짜 그대로 sleeveless에 잘 반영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먼저 색감이 빈티지 워싱을 돌렸는데 이 빈티지의 색감의 농도가 진짜 예술입니다. 소매의 마감도 박음질 처리를 하지 않고 그대로 두어 원단이 살짝 말려 들어가는 느낌마저 날것을 표현하는 느낌이라 너무 좋았고, 암홀 밑에 끝에 보시면 이런 살아있는 디스 디테일도 있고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서는 넥라인이 많이 파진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소개하는 제품 중 넥라인이 가장 얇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토니웩 sleeveless의 매력을 착용했을 때 어깨를 딱 감싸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sleeveless를 입더라도 어깨가 많이 드러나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확실히 어깨가 많이 드러나면 부담스럽고 좀 섹시한 느낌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니웩이 어깨를 감싸는 이 재단을 얼마나 열심히 잘 했는지 좀 드러나는 제품이에요. 어깨를 좀 감싸다 보니까 운동을 좀 하시는 분들에게는 팔의 두께감이 조금 돋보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sleeveless의 기장감 치고는 정말 짧습니다. 제가 기장감이 짧은 걸 보고 바로 어떤 게 느껴졌냐면, 확실히 여름에 반바지랑 매치하는 것도 매력 있겠지만 9월 초쯤 날씨가 좀 풀렸을 때 긴 바지에 팬츠, 데님이랑 매치한다면 정말 멋있는 sleeveless의 기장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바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름 코디를 바로 보여드리자면 토니웩 sleeveless를 입고 네이비 톤의 버뮤다 팬츠, 그리고 로퍼를 딱 신어준다면 토니웩이 추구하는 남성답고 섹시한 느낌을 나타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또 저번에 구매한 자라 셔츠까지 입어주면 딱 제가 요즘 추구하는 스타일의 여름 무드입니다. 또한 양말이 sleeveless와 같은 그레이 컬러기에 어딘가 촌스러운 듯 세련됨을 느낄 수 있는 코디입니다. 여기서 또 가을이 된다면 아까 보여준 ETC 데님과 로퍼를 신어주면 상하의에서 주는 빈티지함이 너무 매력적이고, 아우터를 하나 걸쳐준다면 디글의 스포츠 자켓을 걸쳐주면 데님과 sleeveless의 빈티지함, 그리고 로퍼와 스포츠 자켓이 주는 클래식함이 만나면서 어딘가 모르게 믹스 매치되는 코디가 정말 좋았습니다. 정형화된 코디에서 한끗 틀어서 믹스 매치된 느낌이 저는 요즘에 좀 끌리더라고요. 또 바로 다음 제품으로 보여주자면 바로 지금 옆에서 보여주고 있는 엔초비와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의 콜라보인 브로큰 드림즈라는 sleeveless입니다. 가격대는 68,000원에 구매했고 지금은 솔드 아웃이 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진짜 요즘 나오는 sleeveless들과 정말 차별화가 되는 제품이거든요. 먼저 전면부의 프린팅이 제가 정말 재밌게 본 브레이킹 배드라는 미드 드라마에서 따온 캐릭터거든요. 캐릭터는 제시 핑크맨이라는 캐릭터고, 이 작품의 주제가 마약으로 하는 작품의 주제다 보니까 캐릭터의 표정이 마약을 하고 마탱이가 간 이제 표정을 볼 수가 있죠. 후면 왼쪽 하단에도 제시 핑크맨의 여자친구인 제인과 교제를 한 그런 사건들을 나열한 이제 프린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프린팅을 한 기법도 크랙 바인더라고 해서 시간의 지남에 따라 아니면 세탁을 함에 따라서 프린팅이 자연스럽게 벗겨지면서 빈티지스러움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one size로 나왔고 가슴품은 52입니다. 제가 많은 sleeveless를 착용하면서 가슴의 실측이 52가 정말 마지노선이더라고요. 사실 52라는 사이즈도 좀 저스트한데 이 제품의 핏감도 어깨를 감싸는 느낌의 핏감이고 아무래도 많이 파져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스럽게 입을 수 있는 sleeveless입니다. 제가 이 제품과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코디를 좀 많이 해봤는데 확실히 프린팅이 주는 그 무드가 좀 강해서 밝은 컬러감의 팬츠들이랑은 조금 이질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sleeveless를 매치할 때는 조금 어두운 톤의 팬츠와 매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이 sleeveless가 주는 그래픽이 주는 다크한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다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코디를 보여드리자면 몇 번 영상에서 보여준 코디지만 어두운 톤의 버뮤다 팬츠와 로퍼를 신어줍니다. 여기서 또 아까 보여준 자라 셔츠 하나 걸치면 저만의 쿨한 여름 코디가 되고, 보다 캐주얼하게 활용하고 싶다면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린넨 팬츠와 그리고 그냥 집에 있는 가죽 슬리퍼를 매치하면 여름에 할 수 있는 캐주얼한 코디가 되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sleeveless는 아까 소개했던 헤이스트의 빈티지 sleeveless입니다. 가격은 60,000원인데 저는 자사몰에서 세일할 때 20,000원에 구매를 했고, 지금까지 소개한 제품들과 또 다른 느낌의 sleeveless입니다. 이 제품은 전반적으로 핏감이나 디자인이 정말 운동하는 사람들을 위해 내놓은 제품이더라고요. 뒤에 또 코디를 어떻게 할지 보여드릴 거지만 전반적인 디자인을 보시면 보통은 가슴 왼쪽에 로고를 많이 해놓는데 이 제품은 패치로 해놓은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고, 전반적인 색감이 빈티지 워싱을 돌렸다고 했지만 토니웩 제품이랑 같은 컬러잖아요. 근데 빈티지함의 농도가 확실하게 다른 게 느껴지죠. 그리고 후면을 보시면 연도와 사람 이름들이 써있는데 이게 뭐냐면 역대 보디빌딩 올림피아의 이름들을 이렇게 나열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으로 봤을 땐 진짜 헬창 같은 느낌이죠. 근데 여기서 이 제품의 문제점이 뭐냐면 사실 처음에 입었을 때는 어깨나 가슴 파임 정도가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다시 입어보니까 가슴이 너무 많이 늘어났거든요. 사실 이거는 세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헬창스러운 sleeveless를 제가 어떻게 활용할 거냐면, 그냥 가볍게 보통의 헬창들은 이 sleeveless를 입는다면 그냥 그레이 컬러의 sweatpants를 많이 입잖아요. 이거는 진짜 너무 전형적인 느낌이고, 여기서 팬츠를 베이지 버뮤다 카고 팬츠를 바꿔주고 아일랜드 플립플랍이 온다면 훨씬 더 헬창이 주는 그런 너무 스포티한 이미지보다는 조금 더 내가 신경을 썼고 스타일리시해 보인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한 스텝 더 앞서 나간다면 지금 계속해서 보여줬던 로퍼를 딱 신어주면 그 느낌이 확실히 더 여름인데도 무거운 느낌이 나죠. 이 제품은 전에 보여줬던 제품들과는 기장감도 길고 아무래도 길고 넥라인 좀 많이 파져 있어 자칫 잘못하면 너무 스포티하고 너무 풀어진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코디를 할 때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한 제품이에요.
혹시나 가을에 이 제품을 활용한다면 제품 특성상 깔끔한 느낌의 아우터랑은 잘 묻어나질 않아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컨텐츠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 채널을 성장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바이.